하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입니다. 자오 히도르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. 주님을 알기 전 제 삶은 물 한 방울 없는 사막 같았고 풀 한 포기 없는 광야 같았습니다. 아무것도 줄 수 없는 나만을 위한 삶. 나 자신조차 추스리기 어려워 철저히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던 지난 나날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서 무던히도 내 자아를 고집하며 힘겹게 여기까지 끌고 온 지독히도 목말랐던 세월들이여. 이 목마름 때문에, 죽을 것 같은 이 처절한 갈증 때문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의 물 근원을 찾게 되었나이다. 할렐루야. 뙤약볕 우물가의 여인과 같이 그날도 그렇게 터진 웅덩이를 서성이며 힘겹게 두레박을 끌어올리던 나에게 태초부터 계획하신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주님은 내 삶에 찾아오셨나이다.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그 말. 머리로는 알아도 가슴으론 생전 처음 들어보는 천지가 개벽할 대박 메시지. 이 생명의 복음과 정면 충돌했던 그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. 내 안에 더러운 옛사람이 처형되고 성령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 새 사람으로 다시 창조되던 그날이여. 한 사람도 제대로 품지 못하던 내가 온 세상을 끌어안고 녹여버리는 십자가의 용광로로 완전히 교체되던 그 순간, 끊임없이 죄악을 펌프질하던 썩은 옛심장 떼어버리고 거침없이 보혈을 펌프질하는 그리스도의 새 심장으로 이식되던 말할 수 없이 영광스러웠던 그 순간을 절대로 잊지 못할 것입니다.
이제 내 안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가 있습니다. 생명수에 뿌리 내린 생명나무와 열매들도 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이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단번에 내 안에 심기워졌나이다. 생명수를 원 없이 퍼마시며 생명나무 열매들을 후회 없이 따먹으며 보란듯이 다 누리며 살 것입니다. 그리고 생명수가 없어서 말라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에게, 또한 생명수가 있어도 여전히 자기가 주인되어 터진 웅덩이를 헛되이 채우며 살아가는 기가 막힌 의인들에게 생명수의 참맛을 삶으로 마시우며 살겠습니다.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의 그 이름, 자오 히도르의 성호를 찬양합니다. 할렐루야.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.